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기독교 교리의 가장 핵심이 되는 복음에 대해서 로마서 1장 16절에 이렇게 선포하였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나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은 문학적 기법인 곡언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곡언법은 의식적으로 말하고 싶은 내용을 부정함으로써 오히려 강하게 긍정하는 수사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엄청나게, 내가 정말 미치도록 복음을 자랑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개념은 과거, 현재, 미래로 구분 지을 수가 있는데, 신학적인 용어로는 구원의 과거적인 개념을 칭의, 구원의 현재적인 개념을 성화, 구원의 미래적인 개념을 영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구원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고 회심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던 과거에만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신분에 걸맞는 수준으로 자라나는 우리 성도의 현재적인 삶과 또한 미래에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 성도의 몸이 홀연히 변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그 영화의 순간까지를 포함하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엄청난 구원의 내용을 모든 믿는 자에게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초월적이고 하나님의 신비적인 능력이 바로 복음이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이 우리 성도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 경험되어질 때에 나타나게 되는 놀라운 능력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해 주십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정의하고 있는 능력은 무엇입니까? 지금 나의 상황을 더 풍성하게 채우는 능력이고 가난의 상황에는 가난을 극복하고 피하는 능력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복음의 능력은 풍부함이라는 것을 추구하고 획득하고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풍부에 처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이고, 반대로는 가난도 피하고 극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가난 속에 처할 수 있는 능력이기에 이 복음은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은 행복과 기쁨과 풍요를 찾는데 거의 모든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인생에 있어서 각자가 설정해 놓은 행복이라고 하는 목표물을 쟁취하기 위해서 정신없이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사람들은 그 행복에 가장 큰 방해가 된다고 보편적으로 느끼는 것이 바로 가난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복음의 능력은 그 가난의 상황을 바꾸어 부유한 상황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아니라 오히려 가난이 주어질 때에 가난 속에서 하늘의 평강을 누리며 하늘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풍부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풍부함이 주어지게 되면 대부분 그 가치들의 마음이 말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쓰고 싶은 것들을 자신의 마음대로 쓰면서 자신의 공허한 마음을 달래고 이 세상적 풍요함을 믿고 마음의 안정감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 세상적 풍부함에 말려들지 않고 풍부함 속에서도 이 세상 것으로 안정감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진정한 풍요로, 오직 하나님만을 진정한 안정감으로 누리는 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난을 피할 수도 없었고 풍부를 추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만 그들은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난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고 맙니다. 그들은 가난 속에 처할 줄을 모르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불평을 터뜨립니다. 고기를 못 먹는다고 불평하고 조금 물을 더디 주시면 갈증이 난다고 불평을 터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그러지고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장정들 모두가 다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에서 말하고 있는 가난과 풍부에 대한 입장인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가난에서도 불편함이 없고 두려움이 없고 풍부함에도 그 풍부의 마음이 말려들이지 않고 좌우로 치우침이 없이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지켜나가게 되는 그러한 능력, 여러분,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사도 바울은 그러한 능력의 핵심이 바로 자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자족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아루타르케스. 이 단어의 의미는 외적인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주어지는 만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난이라고 하는 상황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가난이라는 상황 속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마음이 하나님으로 만족하면서 가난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가난에 처할 줄 알게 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가난이 불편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서 더 좋은 것을 못 누려도 마음은 이미 만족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부함에도 돈을 씀으로써 만족을 얻을 필요가 없을 만큼 이미 하나님으로 만족하여서 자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가난과 풍요에도 우리의 마음이 빨려 들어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자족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한데, 그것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가난도 혹은 풍부도 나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선하고 유익이 되는 것으로 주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지하 감옥에 갇혀서 로마의 시위대 군병과 연결된 사슬에 매인 죄수의 몸이 되어 자신이 10여 년 전 복음을 전하여 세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 너무나 놀라운 것은 4장밖에 안 되는 이 빌립보서의 말씀에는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18번이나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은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로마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사형수로서 여러분, 그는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렇게 간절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감옥과 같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 갇혀 있으면서도 이 세상을 향하여 진정한 기쁨이 여기 있다고 외치는 사람들, 여러분, 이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언제 가능합니까? 오직 하나님으로만 충만히 채워져서 하나님 한 분으로 자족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처한 감옥에 갇힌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되었는데, 그것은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을 복음 전파의 놀라운 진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계획하셔서 이곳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 또한 자신을 팔아버린 형들과 다시 만났을 때에 요셉이 뭐라고 이야기하였습니까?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성도의 마음이 하나님 한 분으로만 충만하게 채워질 때에 우리의 삶에 막혀 보이고 망해 보이는 환경과 상황들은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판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하나님 한 분으로 자족하고 기쁨과 평강을 누리고 있는 동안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 제국 황제에게 관련된 죄수들을 가두는 로마의 그 넓은 제국 중에서 심장부에 갇혀 있는데, 바울의 손에 쇠고랑 하나를 차고 시위대의 손에 쇠고랑을 하나 채워서 24시간 동안 그는 시위대와 함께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은 그 시위대에게도 십자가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위대에게도 나타났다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13절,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여러분, 시위대는 황제를 보필하는 친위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황제의 집에서 일하는 가이사의 집 사람들과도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전한 바울의 복음이 시위대를 통해서 그 넓은 로마 제국으로 전파가 되어 300년 뒤에는 로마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국교로 인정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때에는 바울에게 전도여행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도 하시고 어떤 때에는 아예 쇠사슬에 묶어서 로마 감옥에 갇히게도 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때에는 아픈 육체의 가시를 치료해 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모든 환경과 상황을 만나게 될 때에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자족할 수 있도록 주님의 십자가에 내가 이 세상 일들의 주인 되려고 하는 나는 주와 함께 죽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될 때에 여러분, 이때 비로소 복음의 능력이 우리 성도의 삶 속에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쇠사슬에 묶여 하나님 한 분으로 자족하고 있는 바울의 손을 붙잡고 그 강대한 로마 제국을 뒤엎어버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성도님들 중에서는 감옥과 같이 답이 보이지 않고 답답한 상황에 놓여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반대로 이 세상의 가치들이 풍요롭게 주어져 있는 상황을 맞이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여 가난이나 풍요의 마음이 말려 들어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자족하기 위해서 주님의 십자가에 자신의 마음을 포개기 시작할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대한민국 땅을, 이탈리아의 땅을, 아니 그분의 가정을, 학업을, 미래를, 그분의 전체 인생을 하나님께서 움켜쥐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하나님 한 분으로만 만족하기로 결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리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